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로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이틀 남았어요. 원래 이맘때가 제일 설레는 거 아닌가요? 막상 크리스마스가 되면 별걸 안 해요. <laughs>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에 무엇을 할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저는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집에서 혼자 놀 거거든요. 아마 올해는 대부분 집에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그냥 뭐 할 건지 같이 얘기해보려고요. 한마디로 수다 떨겠다는 소리죠. 사실 뭐 특별한 걸 하는 건 아니에요. 별게 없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다 똑같죠? 자, 근데 그 전에 여러분, 그 전에 할 일이 있어요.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너무 지금 이 화면이 휑하지 않습니까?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잖아요. 그래서 장식품 종류를 잘 안 사는데, 근데 그래도 크리스마스는 꾸미려고 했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니까. 근데 이번에 타이밍을 놓쳤어요. 작은 트리라도 하나 살까 했었는데 그걸 살 거였으면 11월 말에 샀어야 돼, 내가 봤을 때. <laughs> 지금 사기엔 또 너무 늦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명언이 갑자기 생각나네. 우물쭈물하다 내 이럴 줄 알았지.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저렇게 담요를 <laughs> 저거 지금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나? 그래서 어제 나가가지고 꾸미는 거 작은 걸 하나 샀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또 제 화면을 보는데 또 너무 휑하면 좀 그렇잖아요. 분위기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이걸 샀거든요. 이거 이렇게 촥 나열하는 거 있죠, 이거. <laughs> 요걸 샀단 말이에요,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저 뒤에다가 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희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셔서 제가 샀던 앵두 조명이 또 있어요. 그거를 또 같이 이렇게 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와봐요. 메리 크리스마스니까 요 끈에다가 묶을 거예요. 잠시만. 위치를 모르겠네. <laughs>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좋았어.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잠깐만, 높이가 너무 높은가? 오, 된 것 같아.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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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와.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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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여러분 괜찮죠? 오!
Up on the housetop, click, click, click.
이거는 교보문고에서 샀어요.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Nick.
메리 크리스마스. 어떻게 앉아야 이게 좀 각도가 지금 그렇다, 그죠? 여러분 이거 머리 <laughs> 이렇게 한번 방향 틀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좀 저거 하나 했다고 약간 느낌 난다, 그죠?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캐롤 아니겠습니까? 제가 요새 맨날 듣는 크리스마스 캐롤 그 플레이리스트가 있거든요. 그거 영상 추천해드릴게요. 그게 1시간짜리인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나 홀로 집에 나올 것 같은 크리스마스 캐롤만 모아놓은 느낌? 크리스마스 기분을 물씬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간단한 장식도 했고 캐롤도 있으니까 이제 또 놀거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제 뭐 하나를 샀거든요. 여러분 이거 너무 웃기죠? 쇼핑백이. 나는 도대체 이게 무슨 글씨로 돼 있는 거지? 이 생각을 했는데 계속 보다가 알게 됐어요. 핫트랙스를 계속 그냥 반복해 놓은 게 그냥. <laughs> 일단 어제 가가지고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노는 건 아니고요. 이제 또 연말이니까 새해 달력 하나 사줘야죠.
그래서 요거를 하나 샀습니다. 저는 탁상 달력을 쓰거든요. 와, 이거는 뭐 요것도 주네? 같이 주네? 이게 뭐지? 메모지였으면 좋겠는데? 어머, 작은 달력이에요. 작은 달력. 작은 달력은 괜찮은데? 난 메모지가 좋은데? 저는 달력을 살 때 이렇게 해외의 사진이 있는 달력을 사요. 이렇게. 멋있죠? 저는 이런 사진이 좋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은 아, 나중에 가봐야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너무 좋아해요. 아무튼 이렇게 달력을 하나 샀는데 이건 노는 건 아니죠? 노는 거, 노는 거. 크리스마스에 놀 거 샀어요. 놀 거. 자, 뭘 샀을까요? 맞춰보세요. 빠밤 빠밤 빠밤. <laughs> 짠! 퍼즐을 샀습니다. 퍼즐. 예쁘죠, 이거? 아니, 저는 크리스마스 그 사진인 걸 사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 크리스마스 관련된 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또 예쁜 풍경으로. 이탈리아의 친퀘테레라는 그런 도시인가 봐요. 잘 안 보이네. 이거 비닐을 뜯으면 보이겠지, 여러분들이? 여러분, 근데 나 이거 맞출 수 있겠죠? 이거 뜯어도 되겠죠? <laughs> 아, 뜯었어, 이제. 이거 환불 못해. <laughs> 여기 할 때 어렵겠다, 그죠? Wow. Wow, wow. 이렇게 500piece. 500piece면은 여기 사이즈가 있어요. 38cm에서 52cm니까 한 52cm면 어느 정도야? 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이거 하면은 내 크리스마스 다 끝나는 거 아닌가? 와, 재밌겠죠? 와, 이런 것도 줘. 헉! 와, 아, 이 크기로 맞추는 건가? 와, 너무 예쁘다, 그죠? 와, 와, 여기 꼭 가보고 싶어요. 저는 그 지중해 쪽에 꼭 가보고 싶답니다. 산토리니 이런 데 있잖아요. 제가 이거 하고 나서 스토리 영상 올릴게요, 크리스마스에. 그 다음에 이제 영화를 볼 거예요, 영화. 여러분 영화 뭐 볼 거예요? 제가 하나 추천해 줄까요? 근데 이거 너무 뻔해서 다 알 것 같긴 한데 혹시 안 보신 분 계실까 봐. 제가 겨울이 되면 항상 보는 영화가 있어요. 바로 로맨틱 홀리데이입니다. 그냥 보면 굉장히 마음이 행복해지는 약간 정말 따뜻한 코코아 같은 그런 영화랄까요? 근데 그걸 제가 며칠 전에 봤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에는 다른 거 보려고요. 여러분 혹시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로맨틱 코미디 영화가 몇 개 있는데 아까 말했던 로맨틱 홀리데이 좋아하고요. 그리고 어글리 트루스라는 영화도 있어요. 이게 조금 야한 농담이 <laughs> 많이 나오는 영화긴 한데 아무튼 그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좋아하고, 그리고 섹스앤더 시티도 좋아하고요. 야한 것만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옛날에는 그런 거 좋아했는데 금발이 너무해. 그리고 브리짓 존스의 일기 이런 영화 되게 좋아했어요. 너무 예전 영화인가? <laughs> 최근에는 약간 그런 감성을 잘 감성의 영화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왜 요새 왓챠에서 해리포터 시리즈 쫙 풀렸다고 엄청 광고하잖아요. 제가 또 해리포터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예전에 책장이 정말 한 칸이 다 해리포터 시리즈 전체 다 있었는데 영화도 한두 번씩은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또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처음부터 볼까. 근데 문제는 그거는 한 번에 끝나지가 않잖아요. 시리즈가 많으니까. 나는 크리스마스에만 딱 뭔가 이렇게 딱 끝내고 싶은데 여러분들은 영화 뭐 보실 거예요? 놀 것도 있고 영화도 있으니까 이제 또 제일 중요한 게 또 먹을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크리스마스에 뭘 먹을 거냐면 일단 한 끼는 토마토 리조또를 해 먹을 거예요. 제가 최근에 어떤 토마토 소스를 먹었는데 폰타나 소스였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여기다 띄워드릴게요. 그걸로 이제 현미밥 해가지고 토마토 리조또를 해서 먹을 거고, 나머지 한 끼는 배민 찬스를 쓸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니면 그냥 집에서 그냥 해 먹을 수도 있고요. 제가 지금 자취한 지 거의 1년이 다 돼가거든요. 제가 배민을 사실 혼자 있을 때 거의 안 썼었어요. 거의 저 혼자 있을 때 배달의 민족으로 시켜 먹은 거는 한 세네 번? 이제 따로 포장해 와서 먹은 거 몇 번 있고, 그래서 가끔 정말 딱 쓰고 싶을 때만 이 배민 찬스를 쓰거든요. 근데 크리스마스에 쓰고 싶지 않을까요? 그날 땡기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드실 거예요? 자꾸 혼자 질문하고 있죠 지금? 자, 그리고 저 간식도 시켰잖아요. 간식도. <laughs> 아, 진짜 너무 준비를 잘 해놓은 거지 내가. 제가 예전에 그 쌀식빵 쉬프렘 베이커리, 쉬프렘 맞나? 쉬프렘이었나? 제가 예전에 그 쌀식빵 쉬프렘 베이커리 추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쿠키를 시켰어요. 쌀로 만든 쿠키. 그리고 크랜베리 무슨 빵 있어요. 거기 맛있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시켰습니다. 제가 이브 날에 케이크를 퍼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에는 되도록 밀가루를 배제해보고자 이렇게 시켜봤어요. 이 슈프렘 베이커리는 쌀빵 그리고 뭐 계란이나 설탕 같은 거 안 들어간 그런 빵을 많이 파는데, 여기 말고 또 진천 쌀빵 미잠미과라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는 현미로 만든 빵을 또 팔아요. 현미. 그래서 저는 최근에는 여기서 현미빵으로 좀 시켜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혼자 놀 준비 잘 해놓은 것 같은데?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제가 저의 언택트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낼지 한번 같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아마 이번에 많이 다니지도 못하고 집에만 계셔서 또 좀 마음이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우리 집에서 재밌게 놀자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크리스마스에 뭘 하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외로워서 연인이 있어야 된다거나 아니면 어딜 꼭 나가야 된다거나 뭔가 특별한 일을 해야 된다거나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제가 존재해서 2020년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왜냐면 2020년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고 싶어도 맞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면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다는 거, 그게 되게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밖에 못 돌아다니는 게 아쉬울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집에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저는 되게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2020년의 크리스마스에 내가 무엇을 했고 안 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행복하게 보냈냐 보내지 않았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방에서 행복하게 보내보려고 합니다. 제가 크리스마스에 하는 것들을 조금씩 찍어가지고 스토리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그럼 자주 봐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